아침마다 어, 이렇게 교회 올 때 이렇게 연산군묘 쪽으로 이렇게 넘어오거든요. 이렇게 출근을 할 때. 그리고 출근할 때 이렇게 오거나 뭐 심방을 할 때나 이렇게 할 때는 이렇게 교회 쪽을 향해서 이렇게 올 때 뭐, 뭐가 보이냐면 이렇게 지금 가을이잖아요. 단풍이 이렇게 딱 보여요. 되게 예쁘죠. 오늘도 이렇게 어, 바, 중고등부에서 바자회를 하는데 이렇게 올라가서 이것저것 애들 사주기도 하고 이렇게 그러는데 그 단풍들이 이렇게 군데군데 있는 걸 보면서 참 예쁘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근데 음, 그 생각이 들었었어요. 가을에 왜 나뭇잎의 색깔이 녹색에서 알록달록한 색깔로 변할까라는 궁금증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좀 찾아봤는데 저도 최근에 안 거예요. 식물의 잎이 녹색인 것은 녹색의 색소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답니다. 그래서 녹색의 색소가 들어있는 것은 광합성이라는 것을 하기 위해서인데 이 태양빛을 사용해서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 광합성을 하는 건데 이 겨울로 이렇게 다가갈수록 그 일조량이, 어, 일조 시간이 짧아지고 기온이 떨어져서 자연적으로 광합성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에너지와 영양분이 줄어들게 되는 거랍니다. 어, 그래서 나무는 그 영양분의 불균형을 해결하기 위해서 잎으로 가는 수분을, 수분과 영양분을 딱 끊어버린대요. 어, 다시 얘기를 하자면 나무는 일정량의 기온과 일정량의 태, 일정량 이상의 태양이 필요한데 겨울로 갈수록 이제 낮이 짧아지고 기온이 떨어지다 보니까 그 태양과 수온을 수, 공급받지 못하다 보니 영양의 불균형이 인해서 나무가 스스로 그 잎으로 가는 영양분의 그 길을 차단해 버리는 거래요. 그러다 보니까 그 잎은 결국 광합성을 하는 그 녹색을 잊어버리게 되고 영양을 공급받지 못하고 <coughs> 색이 바래져서 결국 우리가 보는 알록달록한 노란색, 이런 색, 빨간색으로 변하게 되다가 떨어지는 것이 단풍이랍니다. 그걸 보면서 참 아이러니하죠. 우리가 볼 때는 너무나 예쁘고 너무나 아름다운 단풍이고 단풍 밑에서 뭐 이번에 그 권사회 그 단합대회를 갔는데 정말 그 막 사진 찍고 난리들이 나셨어요. 교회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권사님들의 새로운 모습들도 보시고 막 그 나무 밑에 사진도 찍고 막 그러, 그렇게 너무나 예쁘게 본 단풍인데 사실 실제로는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해서 말라가는 거였다는 것이에요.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해서 말라가고 죽어가는 것을 우리는 보고 예쁘다고 그랬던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이 단풍들을 보면서 어, 우리 삶에 영적인 공급을 받지 못하면 우린 결국 죽는구나 생각했어요. 우리가 아무리 어, 겉으로는 괜찮은 척, 신앙의 연륜이 있는 척, 신앙의 깊이가 있는 척 하지만, 신앙의 연수가 채워졌다 하지만 내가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하고 있다면 그건 죽는 거구나. 그럼 나는 어떻게 하고 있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붙들고 씨름하고 있나? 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어, 그리고 나, 어, 내 개인에서 시작해서 우리 공동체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영적인 공급을 받고 있나 생각해봤어요. 우리는 Reading Jesus 다 하잖아요. 한 명. 그래서 어, 우리는 그래도 성경을 통해서 영, 영적인 공급을 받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결국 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해서 공급받지 못하면 우리는 영적인 결핍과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지 못하다가 세상 가운데 떨어져 나뒹구는 낙엽과 같은 신세로 바뀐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 삶을 채우고 또 그 은혜를 흘려 보내야 한다는 것, 우리는 이 단풍의 이야기를 통해서 마음에 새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기억하고 지키기 위한 결단과 용기가 좀 필요합니다. 용기가, 용기란 무엇이겠습니까? 용기란 음, 두렵지만 한 걸음 내딛는 과정을 통해서 자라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 두렵고 힘들고 어려웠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모세를 따라가는 그 한 걸음 내딛는 것에서 시작되었음을 우리는 기억해내어야 합니다. 그래서 용기란 두렵지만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과정을 통해서 성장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이란 감정적으로 뭐 이런 평안 가운데 내 삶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그런 평안한 가운데 조용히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두렵고 어렵지만 말씀의 기준 앞에 순종하는 게 신앙입니다. 비바람에도 끄떡없는 바위 같은 인생을 우리는 꿈꿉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 달라고 우리는 기도하고 꿈꿉니다. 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늘 불안하고 흔들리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죠. 어쩌면 연약한 인간이 음, 가지는 당연한 이치입니다. 신앙이란 흔들리지 않는 강철 같은 심장을 갖는 것이 아니라 두렵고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한 걸음 한 걸음씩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서 가는 것. 내 힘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해서 가는 겁니다. 신앙이란 힘들지 않는 삶이 아니라 신앙생활은 힘들지 않습니다. 이런 게 아니라 힘들지만 우리가 신앙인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것 어렵고 힘들지만 영광스러운 삶이라는 것이에요. 힘든 가정생활, 어려운 직장생활 등이 무거운 짐처럼 느껴지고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 있습니다. 신앙은 흔들, 어, 신앙이란 흔들리고 떨리지만 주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한 걸음 나아갈 때 우리는 더 용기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용기란 이런 것이에요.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을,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내 삶이 어떻든지 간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 이것이 신앙의 용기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용기를 내며 살았던 대표적인 사람이 있죠. 오늘 이야기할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셔서 성경에서 지혜자가 누구냐 대표적으로 뽑아봐라 하면 솔로몬, 다니엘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빠지지 않는 인물이죠. 지혜하면 다니엘 빠지지 않습니다. 믿음 생활에서나 이 사회생활에서나 건강하고 장수하는 육신의 생활에서나 성공한 대표적인 인물 뽑아라 하면 다니엘일 거예요. 그는 원래 예루살렘에 살았습니다. 바벨론으로, 하지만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던 인물이 다니엘이에요. 우리가 잘 알지만 오늘 본문은, 오늘 본문 육 장은 너무나 잘 아는 너무나 유명한 장이에요. 그러니까 이 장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내 신앙을 점검해 보자라는 거예요. 다니엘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잘 알지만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이렇게 솔로몬 왕 이후에 나눠집니다. 북이스라엘은 앗수르란 나라에 멸망을 하는데 앗수르는 혼혈 정책을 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나아갔고, 또 유다를 점령한 바벨론은 그냥 유대인들을 보존해주는 대신에 귀족이나 젊고 똑똑한 사람들을 데려, 바벨론으로 데려가서 그들을 양성했던 나라가 바벨론이었어요. 그래서 그곳에 정착하게 만드는 것이 바벨론의 정책이었습니다. 이때 다니엘은 십 대였어요. 바벨론으로 갈 때가. 이 젊은 청년이라고 볼 수 있죠. 그는 세 친구와 같이 포로가 되었지만 낯선 이방 나라에서 총리라는 높은 직위에 오르게 되고 많은 시기와 모함 가운데서도 믿음을 끝까지 지켰던 사람이 바로 다니엘입니다. 그리고 지키며 고난까지 이겨낸 사람이 바로 다니엘이죠. 오늘 본, 음, 다니엘은 그래서 오늘 본문의 앞쪽을 보면 다니엘은 나라에서 세 번째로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벨론이 망하고 메데바사의 시대입니다. 어, 바벨론이란 거대한 나라가 망하고 새로운 나라가 등, 등장했음에도 어, 다니엘은 갑자기 죽임을 당하거나 좌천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위치를 유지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 이유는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 오늘 본문 앞에 있는 육 장 삼 절을 보면 다른 정승들이나 지방 장관들보다 더 우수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어, 굉장히 똑똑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왕은 그를 나라를 경영한 인물로 세우려고 하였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특정 인물을 어떠한 사람이었다, 어떠했다라고 한다면 그 뒤에는 반드시 무슨 큰 고난이나 무슨 큰 사건들이 등장합니다. 성경에서는 그냥 그렇게 괜히 복선을 깔지 않거든요. 너 무슨 사건이 일어나냐면 다른 신하들이 다니엘을 질투하게 돼요. 생각을 해보시게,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방인의, 어, 이방인이 항상 높은 자리에 있어요. 그러면 질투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육 장 사 절을 보면 다니엘이 나라의 일을 잘못 처리한 것을 어, 다른 신하들이 찾으려고 그래요. 쟤 뭐 잘못한 거 있나 한번 찾는다고 해요. 그러나 그에게서 아무런 잘못을 찾아낼 수가 없게 되죠. 다니엘의 성실함과 정직함 그리고 강직함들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한 가지였어요. 자기 자신 스스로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신앙을 가졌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앞에서의 코람데오의 신앙을 가지고 순간순간을 살아간다면 어찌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을 할 수가 있을 겁니까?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내가 하는 행동, 내가 하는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 것, 세상 가운데서 하는 것들, 하나님이 내 앞에 있다고 생각을 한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너무나 명확해요. 문제는 그 너무나 명확한 걸 우리가 하지 않는다는 것에 있습니다. 그것을 깨닫지 않는다는 것에 있어요. 우리가 여기서 다니엘의 상황을 좀 음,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바벨론이라는 거대한 나라가 망해버려요. 그리고 메대와 바사가 패권을 잡게 됩니다. 다니엘은 나라가 바뀌고 왕이 바뀌고 그래도 총리의 자리에 머무르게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포로 생활에서 이스라엘에게 돌아오도록 하나님의 계획이 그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나라가 바뀌고 정권이 바뀌었는데도 고위직에 있다라는 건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었다는 것을 깔아놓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시점에서 다니엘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좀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이, 그 포로 생활이 끝이 나고 귀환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상황 가운데에서 다니엘이 그 시간을 보고 있는 거예요. 만일에 이제 포로 생활에서 귀환할 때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다니엘이, 여러분들이 다니엘이라면 무엇 하겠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직위 이런 거 중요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곧 돌아갈 거니까, 고향으로. 그리고 자신이 높은 자리에 있는 안위와 이런 것들은 중요하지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통해서 모든 환경이 만들어질 것을 깨닫고 준비해야 되는 과정 가운데 다니엘이 그 한가운데 있었던 겁니다.
당시 바벨론을 무너뜨린 강력한 왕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려주는 그 귀한 사명이 있었던 거예요. 다니엘이 뭐 높은 자리에 있어서 아 우리가 기도하면 내 자식이 지혜를 더하고 하면 다니엘처럼 되겠지. 아니요. 그, 그 기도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보다 더 깊은, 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을 어, 선지자로 또 앞서간 자로 불렀다는 거예요. 때가 찰 때 다니엘이 지도자로 위치에 있었다는 것, 그리고 강력한 왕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려줘야 무슨 나중에 일이 있을 때 그 왕이 이스라엘을 돌려보내줄 거 아닙니까? 그 과정 가운데 있었던 사람이 다니엘이에요. 그래서 어, 왕에게 어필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중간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다니엘이었던 거예요. 다니엘은 그 귀한 사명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포로 생활을 끝낼 수 있는 기회가 점점 더 다가온 거였어요. 우리도 우리의 삶에서 새롭고 낯설다고 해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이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로 하나님의 계획을 준비해야 돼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계획하심의 연결고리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말과 행동과 모든 것을 통해서 일하시도록 우리가 내어드려야 되는 거예요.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가 눈앞에 있었던 겁니다. 그 기회가 다니엘에게 어떻게 다가왔는지를 보면 오늘 본문에서 다른 신하들은 다니엘을 잡기 위해서 왕에게, 오늘 본문 앞에 육 장을 좀 얘기를 하자면 오늘 본문에서 다른 신하들은 다니엘을 잡기 위해서 왕에게 건의합니다. 삼십 일 동안 누구든지 왕 외에 다른 신에게나 사람들에게나 절하지 말게 해라 라고 건의하기로 합니다. 그리고 그걸 어긴 자는 사자굴에 던져버립시다 이렇게 건의합니다. 왕은 신하들의 건의에 찬성합니다. 삼십 일 동안 왕 외에 신이나 사람에게 절하거나 기도하는 자를 사자굴에 넣기로 명령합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높은 자리에 있었으니까 그거에 대한 정보나 첩보를 몰랐을 리 없었겠죠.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게 반포되기 전에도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다니엘은 그런 것에 아랑곳하지 않았던 거예요. 우리의 삶에서 누가 어, 나에 대해서 모함을 하면 어떠세요? 저는 끝까지 쫓아가거든요. <laughs> 끝까지 쫓아가요. 그래서 두 배로는 돌려줘야 <laughs> 마음이. 다니엘은 아랑곳하지 않았어요. 왜요? 자신이 해야 할 일이 있었으니까.
그래서 다니엘은 그 명령을 알고도 자신이 늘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게 됩니다. 그것이 알려지게 되고요. 음, 다니엘을 질투하는 신하들은 왕에게 다니엘을 고발하게 됩니다. 이 고소를 들은 다리오 왕은 깨닫게 되죠. 아, 이게 다니엘을 죽고, 죽이고자 하는 음모였구나 라는 것을 왕이 깨닫게 됩니다. 왕은 다니엘을 굉장히 아꼈는데 그 신하들이 질투해서 다니엘이 죽을 위기에 놓였던 겁니다. 그래서 다리오 왕은 심히 근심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과 힘을 다해보고 상의도 해보고 무슨 고소자들을 잘 유도도 해보았지만 결국 어쩔 수 없었죠. 자기가 원하는 것을 자기 힘으로 하는 게 왕이었는데 또 그렇지도 않았던 것이죠. 여러분, 왕이라고 하는 지위가 내 마음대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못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오히려 자기가 내린 그 법 때문에 자기가 가장 신임하는 그 신하, 즉 다니엘이 이제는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놓여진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인간의 연약함과 인간의 법의 한계를 어, 좀 보여주는 민낯이기도 해요. 우리가 내 삶의 주인인 것처럼 내가 정하면 내 삶이 내가 가는 것이 길이고 내가 선택하는 것이 정답이고 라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반드시 함정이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완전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리오 왕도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으라 라고 명령을 하게 되죠. 결국 다니엘은 이 일로 인해서 우리가 잘 알듯이 사자굴에 던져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사자의 입을 봉하게 되고 다니엘을 해하지 못하게 하죠. 이를 발견한 다리오 왕이 하나님을 찬양한 내용이 바로 오늘의 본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다리오 왕의 찬양, 다리오 왕의 시 이런 별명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신실한 다니엘에게 입힌 부당한 고난은 결코 그를 결국 죽음이라는 새드 엔딩으로 끝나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로 하여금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와 구원의 은혜를 경험케 했다라는 것이죠. 나아가 그가 신뢰하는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인지 알리는 기회가 되었다는 겁니다. 궁극적으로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당시 최대 강국이었던 메대와 바사, 페르시아 제국에 널리 선포되어지는 결과로 마침표 찍게 되는 겁니다. 다니엘이 고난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았던 것은요. 어, 오늘 본문 앞에 이 삼 절 중간을 보면 그가 자기 하나님을 신뢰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해요. 다니엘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하나님을 신뢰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음, 어, 이제 월급 봉투를 이렇게 봉투로 받으시는 분 계세요? 음, 아마 옛날에는 그랬을 거예요. 근데 요즘은 그렇게 하지 않죠? 뭘로 받나요?
그 통장으로 받죠. 저도 통장으로 받아요. <laughs> 저도 모르는 거, 통장으로 받아요. 요즘 월급, 뭐 월급이나 사례비나 뭐 이런 것들, 알, 아르바이트라면 모르겠는데, 어, 이런 월급이나 이런 것들은 통장으로 다 받, 받죠. 그런데 여러분, 제가, 어, 어떤 집사님에게, 제가 무슨 사장이에요. 어, 부, 이제 부하 직원에게 월급을 이렇게 주는데, 만일에 한 달에 뭐 백만 원씩을 주는데, 제가 은행에 백만 원을 줬는데, 은행에서, 아, 이거 안 돼. 해서 오십만 원만 찍히게 한다거나, 혹은 내가 백만 원을 줬는데, 뭐 한 팔십만 원만 찍히게, 찍힌다, 찍, 뭐 팔십만 원만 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일들이 생긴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은행을 통해서 월급을 주시겠습니까? 안 주겠죠. 음, 만일에 이런 일들이 은행이 액수를 속여서 한다면 그것은 사람들이 월급이나 저축을 은행에 하지 않을 겁니다. 무슨 말을 하고 싶으냐면 신뢰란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은행에 우리가 백 원을 넣으면 백 원이 통장에 찍히듯이 신뢰란 우리가 어, 천 원을 입금을 하면 뭐 구백구십 원이 찍히진 않겠지? 이런 의심 안 하잖아요. 그냥 천 원을 입금을 하면 천 원이 찍힐 거라는 걸 당연히 알고 있잖아요. 신뢰, 그건 은행과 우리의 관계 가운데 신뢰감이 있기 때문이거든요. 여러분, 신뢰란 이런 거예요. 의, 무언가를 의지한다면 의심하지 않는 게 신뢰예요. 우리가 은행이 확실하다고 은행을 의지하니까 은행에서 뭔가 사기를 칠 거다, 뭘 떼어먹을 거다, 이런 의심을 하지 않는 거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고 계십니까? 내 삶이 지금 사자굴에 던져지는 것 같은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우리가 믿고 있느냐 이거예요. 그렇다면 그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의지하고 실, 민, 신뢰한다면, 믿는다면 그것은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내 삶이 사자굴 한복판에 있는 것 같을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의심하지 않는다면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라고요. 다니엘은 이 사자굴에서 털끝 하나 다치지 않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그 상황을 본 다리오 왕은 이십오 절에 보면 자신의 제국 모든 나라와 민족들에게 조서를 내리죠. 내 백성들에게 평화가 넘치기를 바란다 라고 하고 이십칠 절에 보면 구원도 하시고 건져내기시도 하시며 하늘과 땅의 놀라운 일과 기적을 행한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 라고 말을 하죠. 바벨론 시대에 다니엘의 세 친구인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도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풀무불에 던져졌어요. 그들은 용광로에 던져지면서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구원을 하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들의 믿음대로 하나님께서 살려주셨죠. 다니엘도 이 사자굴에 던져졌지만 어떻게 됐나요? 하나님께서 구원하셨습니다. 그 결과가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죠. 어, 왕의 찬양으로 기록되어져 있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명령을 지킬 때 그들에게 진정한 의미의 평강, 평안, 큰 평안이 있음을 나타낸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실로 하나님은 평강의 왕이, 평강의 왕이시고 평안의 근거 되어 주시죠. 우리 삶의 근거 되어 주시고 우리 삶의 뿌리 되어 주시고 또 평강의 주 되시죠. 그분은 하나님은 어, 당신을 자신을 경외하는 자에게 사자 굴에서조차 안락함과 평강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세상이 주지 못하는 참 평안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거예요. 음, 맹수와 함께 있다면 그 어느 누가 평안할 수 있겠어요? 맹수와 함께 있다면 어, 그것이 날 절대 해하지 않는다라고 해도, 그걸 알고 있다고 해도 두렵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을 의지하여 의심하지 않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한 복판에 있을지라도 평안함을 허락하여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에게 주어진 은혜가 이런 것입니다. 사자들이 가득한 굴에서 사자의 입을 막으신 하나님의 역사하심 그 속에서 다니엘에게는 두렵고 떨림이 아니라 오히려 평안의 잠이 허락되었던 것이죠. 음, 좀 보면 다니엘을 사, 다니엘의 사자굴에 넣었던 장본인이었던 다리오 왕, 이 사람은 호화로운 궁전에서 좋은 시설에서 좋은 침대에서 잠을 잤습니다. 호화로운 침실에서 잠을 잤지만 어, 육, 우리 본문 앞에 육 장 십팔 절을 보면 밤새 뜬 눈으로 지새우며 먹지도 마시지도 못했다 기록해요. 즐거운 일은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다니엘은 오히려 생명의 위협이 있는 맹수 옆에서도 평안이 허락되었지만 오히려 호화로웠던 그 왕은, 편안히 잘 수 있는 모든 환경을 갖추었던 왕은 오히려 걱정되고 두려워 잠을 자지 못했다라는 것. 두 사람의 사건, 이 두 사람의 비교를 통해서 어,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누구와 함께 있느냐예요. 우리가 호화롭든지 가난하든지 누구와 함께 있느냐에 따라서 상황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음, 더 정확히 말하면 마음가짐이 달라진다고 표현을 하는 게 더 맞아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들에게는 상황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누리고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소망과 가능성이 모두 사라진 것처럼 보이는 그때, 그때 일하시죠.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고백되어질 때 그때 일하십니다. 이삭이 마흔 살이 먹, 이렇게 나이를 먹어서 아무것도 결혼을 못할 것 같아서 들판에 나가서 먼 산을 바라볼 때 그때 아내가 다가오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에 내 생각과 내 의지에 힘을 뺄 때 드디어 일하시는 것 같아요. 오늘 그 놀라운 경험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계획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우리의 계획이 무너지고 우리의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이 진행되고 또 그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결과가 삶 속에, 우리 삶 속에 깊이 남을 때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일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움과 고난 앞에 걱정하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이룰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바로 지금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상황이 어떠한 기도의 제목거리가 있으십니까? 고난, 어, 두렵고 떨리는 문제가 앞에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줄 절호의 기회가 바로 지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의지하여서 의심하지 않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일하실 기회를 만들어 드리고 또 우리가 그 중간에서 연결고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죠. 우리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의 역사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세요. 오늘 본문에서는 다니엘의 삶 속에서는 사자의 식욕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죠. 그러기에 오늘 본문은 다니엘의 이야기가 아니라 다니엘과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이야기라고 하는 게 더 맞아요. 그리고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되어진 결과들이라고 표현하는 게 더 맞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우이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다니엘처럼 늘 승리만 하진 않을 거예요. 때로는 넘어지고, 때로는 실패하고, 때로는 상처난 마음 때문에 울고, 때로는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아서 좌절하고 그럴 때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을 구상, 구, 어, 행하는 인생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영원토록 동행해 주시겠다는 약속을 하세요. 너를 죽음 가운데서 살리겠다. 너를 막 어떻게 끌고 가겠다 이런 약속보다는 하나님께서는 딱 하나를 던지세요. 너와 함께 할게. 이 약속하세요. 다니엘이 그 사자굴에서 살아났던 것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요셉이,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이 간 노예 생활이나 뭐 이런 가는 곳곳마다 형통할 수 있었던 것 하나님과 함께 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잖아요. 제자들에게 내가 너와 함께 있, 세상 끝날까지 함께 있겠다라고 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예요. 함께 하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 은혜를 드러내시기를 바라요. 그 은혜를 증거해내시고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역사하게 우리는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다니엘의, 어, 다니엘은 하나님을 섬긴다는 이유로 죽음의 소굴인 사자굴에 던져졌죠. 당연히 사자밥이 되어, 되어야, 어, 되었을 줄 알았던 그가 살아났습니다. 이것을, 다, 이것을 본 다리오 왕이 전국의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신 참된 신이시다라고 고백하죠. 그러므로 모든 백성은 이제부터 다니엘의 하나님을 섬겨라 라고 조서를 내리게 돼요. 다니엘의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에요. 다니엘의 하나님과 내가 믿는 하나님이 다른 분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환난과 고난으로부터 구원하셔서 축복하시는 분이다라는 겁니다. 항상 우리를 사랑하시고 존귀히 여기세요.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편입시켜 주셔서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어, 이 하나님이 다니엘의 하나님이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또 내 삶을 내어드리고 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고 느끼고 감사하고 또 그 은혜를 흘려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